일각에서 좀 논란이 있는 얘기가 그 장모 씨 있지 않습니까?
아, 그 장모 씨.
예. 그 장 네.
아, 장, 장작. 네, 장작.
장작이 어디 얘기하시는 거죠?
장 작가.
아, 네, 그렇죠, 그렇죠.
장작.
장작.
장작. 장작으로 하자고.
아, 장작. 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.
장 작가의 그 마지막에 그 취소, 공천 취소.
음.
그게 이제 한동훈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.
대표적으로 잘못된 거예요.
아, 그렇습니까?
그날이 토요일이었어요.
어.
토요일 제가 기억나고 한 대표가 한 당시 비대위원장에게 모든 굉장히 많은 사람에게 전화를 돌렸어요.
네. 어허.
급하게. 저도 전화를 받았어.
네네. 네네네.
다 물어봤어.
어.
그리고 이철규 의원조차 반대하지 않았어요.
아.
오해하고 있는 거야.
어, 그러면 장 작가는 한동훈이 장 작가는 한동훈이 자기를 쳐냈다라는 걸로 막 분노심에 지금 저렇게 막 하는 것 같은데.
장작. 어, 그런 거예요. 그런 사람이 많아요. 비대위원.
원 그분도 그렇고.
어, 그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대구 북갑에 이제 전 뭐 수석 비서관도 그렇고 그냥 한동훈이 왼수야.
어. 어허. 어.
근데 정작 물론 최종 도장은 비대위원장이 찍지만 그게 그런 구조가 아니었어요.
네네. 아.
그거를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.
어허.
제가요, 저 공천 탈락했어요.
네네.
말도 안 되는 경선을 했다는 거예요. 저는. 그럼 제가 왜 한동훈 대표하고 정치를 같이 해요?
네네. 어허.
이 사람은 관련이 없거든.
아.
만약에 그런 잘못된 공천에 발을 담그고 해, 어떻게 가, 가치가 같아. 말, 말이 안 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내가 공천을 받은 사람이면 또 몰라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어떻게 보면 피해자신데.
어, 근데 아니라고. 제가 그걸 정확히 알거든요.
어.
계속 당에 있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돌아갔고 비례 공천을 어떻게 했고 제가 너무 잘 알아요.
아하.
한 대표는 그냥 맨날 그 저 지역 돌아다녔단 말이에요.
어허. 어허.
근데 뭐 그러니까 당 상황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당 대표는 그냥 배우야, 배우.
어. 유세 다니고 유세 열심히 다니고.
이, 이 드라마 프로젝트를 모르고 그냥 주연으로 갑자기 갑자기 그래서 연기해 이렇게 된 거야.
음. 어.
연기를 막 하는데 연기를 너무 진심으로 하는 거야. 맨날 대본 읽고 외우고 막 메소드 연기를 하고 있는데 언제 뒤에서 야 이거 배급은 어디로 하고 야, 안 돼, 안 돼.
어. 그렇죠. 어.
이거 극장 이거 빼고 야 이거 오티티로 간다. 이걸 어떻게 아냐고.
아. 그러면 친윤 그 유튜버들이 막 주장하는 공천의 그런 게 뭐 장예찬을 자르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 게 한동훈이 다 무슨 뭐 뒤에서 한 거다라는 게 말도 안 되는 소리네요.
거지 같은 소리죠. 제가 다 얘기해 줄 수 있어요.
어.